앞다리살 직입니다. 자, 바로 동굴입니다. 와, 박쥐. 박쥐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사람 없을걸요. 등골이 오싹합니다. 와, 그 정도로 시원한데요 지금. 자, 여러분, 요 마트에도요 이 참옻나무를 팔거든요. 이 마트마다 가격은 약간 틀린데 한 오천 원 정도 됩니다. 요, 요 정도 해가지고 요거는 제가 이거 이 산에서 베온 옻나무고요. 그 다음에 오늘 수육에는 이 감초, 약방에 감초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돼지 옻수육 맛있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옷 진이 보이시죠? 자, 자 여러분, 옻나무를 만질 때는요 꼭 장갑을 껴야 됩니다. 잘못하면 옷, 옷 알레르기, 옷을 탈 수가 있거든요. 자, 오늘 날이 뜨겁습니다. 아, 오늘 보양식 딱 해가지고 진짜 시원한 곳에서 맛있는 거 한번 먹어봅시다. 자, 이거는 마트에서 사온 국내산 이 말린 옷입니다. 옷. 자, 옷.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산에서 이 베어온 이 생옷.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한 세 시간 정도 옷물을 우릴게요. 보양식 수육 해 먹을 거니까 혼자서 이 고기를요 다 먹기엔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을 만큼만 딱 잘라 가지고 할게요. 요거 딱 수육하면 맛있겠네요. 요거 딱 요 정도만 딱 수육해 가지고 좀 비계가 들어가야 맛있지. 자, 그래도 수육에는요 또 된장 한 줌 들어가야 되죠. 된장 딱 요 정도만 딱 하면 됩니다. 자, 옷수육에는요 된장 한 줌 들어가야 됩니다. 된장 한 줌 넣을게요. 자, 오늘 날씨가 한 삼십 도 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장작불에 또 이 수육 삶는 거랑 그 가스레인지에 삶는 거랑은 맛 차이가 납니다. 자, 옷국물 딱 세 시간 푹 우렸습니다. 돼지고기 앞다리살 직입니다. 맛있겠다. <laughs> 자, 자, 여러분, 이 수육을 삶은 지 정확히 딱 한 시간 지났거든요. 수육은 딱 한 시간만 삶으면 됩니다. 아, 여러분 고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 고기가 그냥 노랗습니다. 그냥 고기. 여러분, 이대로는 옷딱 국물 하면 안 먹는데 국물이 너무 좋아가지고 요거 퍼가지고 요 국물 먹을게요. 와, 장난 아닙니다 이거 지금. 자, 여러분, 요렇게 포장해가지고 이대로만의 이 아지트, 이 무릉도원 힐링 공간에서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렇게 태양이 이글거리는 날에는요 이대로는 피서를 떠납니다. 이 천년 냉장고에 가가지고 시원한 공기 쐬면서 한번 쉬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가시죠. 어, 여러분, 어, 이대로 가는 이 천연 냉장고, 이 천연 에어컨 이 피서지는요, 어, 저희 동네 분들도 잘 모릅니다. 어, 이대로가 여기서 삼십육 년간 나고 자라서 이, 이 동네 좋다는 곳은 쏙쏙들이 다 알고 있거든요. 이게 이 현지인의 거의 뭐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이 배낭을요 한 이십 킬로그램 올라매니까요 무겁긴 무겁네요. 아, 이대로도 이런 컨텐츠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누가 이런 영상을 찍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이런 컨텐츠를 찍기가 힘듭니다. 예, 한번 우리 와이프를 데리고 오니까 와이프가 풀 있는 데는 가기 싫다더라고요. 그래서 이대로가 방송 장비 챙기고 이러면 한짐이 되기 때문에 이 되도록이면 어, 이런 이 야생 컨텐츠는 찍기가 힘듭니다. 아, 진짜 산속에 들어오니까요 등짐은 무겁지만은 기분은 좋습니다. 아, 그래서 이대로가 되도록이면 촬영을요 집에서 하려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 간간히 한 번씩은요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좋은 컨텐츠를 한번 담아 볼게요. 아, 나오니까 좋네요. 비록 등짐은 무겁지만 나오니까 좋습니다. 자, 여러분, 이대로가 아끼고 아껴둔 포인트, 자, 바로 동굴입니다. 와, 자, 이 동굴요 저희 동네 사람들 아는 사람만 압니다. 여름에 딱 와가지고 쉬다가 가거든요. 자, 이 돗자리도 있죠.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와, 박쥐 들어가는 거 맞습니까? 자, 여기서부터 헤드랜트 켤게요. 자, 여러분, 이 동굴의 특성상요, 지금 밖에 날씨가 더우면 더울수록요 안쪽은 시원합니다. 야, 모기가 입구에만 있고 지금 이쪽에는 없네요. 와, 좋습니다. 한번 끝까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께 이 동굴이 어디까지 있는지 한번 보여드려야죠. 야, 박쥐! 와, 여러분 박쥐 봤습니까? 와, 식인다. 와, 냉기 장난 아닙니다. 와, 여러분 여기 진짜 에어컨이 따로 없습니다. 와, 야, 여기 입김이 그냥 나와요. 여기는 저희 동네 이 금광이거든요. 아, 한번 들어가 봅시다 끝까지. 오, 등골이 오싹합니다. 와, 여러분 박쥐, 여러분 봤습니까 박쥐? 와, 와, 장난 아니다. 자, 와, 엄청 시원합니다. 자, 여기가 이 동굴 마지막입니다. 자, 여러분 박쥐 보이죠? 자, 박쥐. 박쥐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사람 없을걸요? 와. 자, 옛날에 요 금광, 금광이 있던 자리거든요. 자, 여러분. 자, 오늘 동굴에 왔으니까, 아, 막걸리 한잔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고기가 예술입니다. 아. 오늘 급하게 올라온다고 젓가락도 안 들어가고 산에서 젓가락 두 개 만들었어요. 자, 옻수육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이 비주얼이. 아, 뜨거워라.
잘 놀다 갈 수 있도록 산신령님께 막걸리 한잔 바칠게요. 자, 자, 산신령님 오늘 잘 놀다 가겠습니다. 자, 계시래. 자, 안주도 한잔 하십시오. 자, 계시래. 오늘은요, 양파하고 마늘, 그 다음에 쌈장하고 고추, 그리고 묵은지, 옥국물, 그 다음에 참기름장, 그리고 이대로가 옷을 넣고 푹 삶은 수육, 그리고 막걸리까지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골이 오싹합니다. 와, 그 정도로 시원한데요. 지금 지, 고기가 따뜻한 국물이 김이 났는데 다 식었습니다. 지금. 아, 지금 보일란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자, 여러분. 아, 씨, 땀이 비 오듯이 쏟아집니다. 아, 산에 올라온다고 아, 많이 걸었더니 얼굴에서 땀이 줄줄합니다. 그래도 이거 지금 입구라서, 동굴 입구라서 뭐 그렇게 입김은 많이 안 나는데 아까 저 안쪽에 들어가니까 입김 많이 났죠. 자, 시원합니다 일단. 자, 여러분, 날이 더워지면요, 이대로는요 이렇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이대로만의 공간이 있습니다. 자, 천연 냉장고, 천연 에어컨이 있는 이 동굴에서요 오늘 옥수육과 막걸리 한잔 합니다. 자, 직장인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한잔 받으십시오. 아, 얀센백신을 맞고 이 무기력해진 이 몸을요, 이대로가 좋아하는 보양식인 오철 넣은 수육을 먹고요, 한번 기운을 북돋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장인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고생이 많았습니다. 한 주의 힐링은요 이대로와 함께합니다. 정인 가자! 아, 좋다. 아, 다시 좀 정리를 좀 할게요. 쌈장 좀 올리고, 양파에다가 쌈장 좀 올리고, 묵은지 올리고, 고기 올려갖고, 음. 여러분 원래 이대로 가요. 돼지고기 국물은 잘 안 먹습니다. 몸에 좋을 거라 생각하고 한 숟가락 떠먹어볼게요.
아, 오창이, 와, 감초향이, 아, 살아있습니다. 아, 옻수육도 진빼이, 막걸리도 진빼이, 이대로도 진빼이, 묵은지도 진빼이. 여러분, 이대로는요 진짜 진짜 베이입니다 그냥. 자, 제니 가자. 아, 자, 마늘하고 해갖고 한 점. 음, 분위기도 좋고 수육도 맛있고 등골도 오싹하고 시원하고 여름철 피서만큼은요 이곳만 한 곳이 없습니다. 이대로가 숨기고 감추고 이 아끼는 이 공간, 이 여름에만 맛볼 수 있는 최고의 공간, 이 동굴. 이거 동굴 컨텐츠를 비 올 때 한번 할라 했는데 비가 안 왔는데 그래도 더울 때 하면 최고 좋습니다. 젓가락을 정리를 좀 쉬어야 되네. 음. 아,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요 남들한테 알려주기 싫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장소가요, 바로 이 장소가요, 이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싫은 이대로만의 이 진짜 비밀 공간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대로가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진짜 여기는요 여름철에 오면요 진짜 등골이 오싹할 정도로 시원한 곳입니다. 자, 이대로의 영상을 통해서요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나마 힐링을 했으면 하는 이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이대로는요 여러분들이 이 누리고 싶은 힐링을요 대신 누리고 이 영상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한 번씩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니 가자! 아따, 이빨이 시다. 와, 막걸리를 냉동실에 살짝 얼려놨는데 등, 등치 메고 오면서 살짝 녹아가지고 거의 뭐 쉐이크 비슷하게 그렇습니다. 그냥 아따, 막 이빨이 막 싹 시리네요. 아, 좋다 좋아. 수육에는 마늘이 들어가야 확실히 맛있어. 마늘 좀 넣고 양파 딱 쌈 싸갖고, 자, 꼬치도 좀 넣고, 고추도 좀 넣고 묵은지 한 잔 올려갖고, 자, 여러분 한 점 할게요. 음, 음, 여러분, 이대로는요 옷을 최고의 보양식으로 칩니다. 왜냐면 이대로한테 잘 맞아요. 먹으면 어, 속이 일단 편합니다. 어, 이대로가 속이 차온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 옷을 먹으면 속이 따뜻하고 다음날 변도 잘 보고 하여튼 이 몸에 기운도 나고 이 옷이 참 이대로한테 맞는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는 옷을 못 드시는데 저희 아버지가 옷을 드시거든요. 저는 어릴 때부터 옷을 먹어왔고 어, 그래서 조금 잔병치레도 없고 컨디션이 나쁘거나 그리고 힘이 떨어지면 옷 딱 한번 딱 삶아가지고 옷밥 먹고 일하면 기운이 나고 그랬습니다. 이런 좋은 자리 또 친구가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이 우리 동네 친구 중에 이 포인트 아는 친구가 딱 한 명 있거든요. 이 꼴짜 사는 친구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는 지금 구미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친구가 이 동굴 컨텐츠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친구야, 오늘 내가 니를 위해서 이런 이 영상을 준비했다. 자, 마음껏 옛날 추억에 한번 잠겨봐라. 자, 아, 자, 이 확실히 햇양파, 햇마늘, 이 제철에 먹는 음식들이 맛이 있습니다. 아, 아, 어제하고는 또 사뭇 틀리네요. 금요일날 저녁에 퇴근하고 닭도리탕에 매실차 먹을 때는 몸이 약간 무거웠는데 오늘 등산을 해서인지 몰라도 아, 몸이 한결 가볍습니다. 아, 그리고 이 조금 기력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힘이. 자, 자, 이대로는요, 이 남의 시선, 남의 눈치 따위는요 안 봅니다. 이 이대로가 나고 자란 이 진주에서는요, 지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자유롭게 살 겁니다. 자연이 가자! 아, 음. 와, 또 이 안에 실내 기온이 얼마나 차오면 옥국물이 이제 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또 달다. 음, 어, 여러분, 이대로의 이 요리는요 시간이 항상 많이 걸립니다. 어저께 닭도리탕도 한 세 시간 넘게 걸렸고, 그리고 옻수육도 한 네 시간 걸렸고, 정성이 들어가니까 음식 맛도 있고 이대로가 직접 요리해서 직접 먹으니까요 더욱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직접 한 요리가요 더 맛있는 겁니다. 좋습니다. 아, 막 옻수육 막 기가 막히네요 이거. 아.
아, 또 맛있다. 춥다. 근데 온지 삼십 분 됐는데 좀 추워요. 아, 안쪽에는 진짜 시원하거든요. 밖이 더우면 더울수록 안쪽은 진짜 시원합니다. 겨울에는 반대로 밖이 추우면 추울수록 안쪽은 따뜻하고요. 아, 안이 시원한 것도 있는데요. 쉐이크처럼 이 언, 이 막걸리를 먹으니까 더 추운 것 같아요. <laughs> 이 밖이요 진짜 더운데요. 이대로는 이렇게 막걸리 한잔 하니까요 진짜 하느님 부럽지 않습니다. 자, 주말에요 진짜 먹고 즐기는 거는요 이대로가 최고입니다. 자, 자연이 가자! 아, 좋다. 아, 좋아요, 좋아. 음. 아, 또 맛있다. 여러분, 혹시나 싶어서 이대로가 말씀드리는데요. 이대로가 촬영하고 있는 이 동굴은요, 이 저희 집안 종손 소유의 산에 있는 동굴입니다. 여러분, 이대로는요 자유로운 영혼입니다. 어릴 적 추억과 함께 이대로는요 힐링을 누리고 있습니다. 자연인 가자! 아, 오늘 제목은요, 등골이 오싹한 곳에서 최고의 보양식 끝났습니다. 아, 아, 좋다. 제가 좋다고 천번 만번을 외쳐서 뭐 하겠습니까? 진짜 그만 이 서늘한 냉기 혼자서도요 분위기 삽니다. 이런 낭만을 누릴 수 있는 곳은요 몇 안 될 겁니다 아마. 아, 아, 좋습니다. 확실히 고기는 비계가 좀 붙어야 맛있어요.
자기 주관이 없는 사람들은요, 너무 말에 휘둘리는 사람들은요, 항상 눈치를 봅니다. 이대로는요, 이 시골, 이대로가 태어난 고향 여기서만큼은요, 이 남들 눈치 안 보고 이대로가 하고 싶은 대로, 물론 도시에서도 남의 눈치는 안 보지만요, 지켜야 될 에티켓이 있기 때문에 이 시골에서만큼은 자유분방하게 살고 싶은 이 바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대로는요, 요거 막잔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대로의 힐링은요, 끝이 없습니다. 자연인 가자! 아, 아, 좋습니다. 제가 싸가지고. 여러분, 오늘요 동굴까지 올라온다고 운동도 열심히 했고, 그리고 또 이 맛있는 음식 만든다고 땀도 좀 흘렸고, 이 서늘한 곳에서 이 힐링하니까요, 아, 진짜 참 좋았습니다. 친구야, 네가 어릴 적에 더위를 식히던 동굴이 여기가 맞다. 자, 영상을 통해서 잘 보고 있지? 친구야, 보고 싶다. 자연인 가자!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잘 즐기고 이제 내려갑니다. 앞으로도요, 직장인의 이 주말, 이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삶은요, 계속됩니다. 자연인 가자! 여러분, 이대로의 산삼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누가 올라도 못합니다. 여기도 있지요, 바구틈 사이에. 자, 그리고 요 밑에도 있거든요. 이대로가 이 절벽 사이사이마다 딱 심어놨습니다. 여기는 절대 못 올라옵니다, 진짜. 자, 한번 뭐 산뿌리 한번 캐봅시다. 자, 산뿌리 캤습니다. 자, 여러분, 잔뿌리 보십시오. 잔뿌리가요, 세력이 엄청납니다. 주말의 마무리는요, 삼 세 뿌리 묶고 기력을 회복하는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대로가 직접 이 산에 심어놓은 장뇌삼이거든요. 자, 이제 뿌리도 많이 내렸고 탁건도 많이 했습니다. 자, 요거 묶고, 자, 얀센백신 맞은 거 이 또 에너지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쌉싸부리합니다. 고기 올라갑니다.
삼촌이 멘트를 한번 할까?
네.
볼에 뭔 수출 묻힌노? 자, 여러분, 어, 저는요 아까 오후 세 시에 저 산에 가가지고 동굴에서 이 옻수육하고 이 배부르게 먹었는데, 천안에 있는 조카가 이 갑자기 또 이 시골에 왔네요. 외할머니 집에 와가지고 삼촌 보고 또 고기 구워달라 해가지고 특별한 방법으로 한번 구워볼래 했는데, 이 돼지고기는 기름이 많아가지고 좀 많이 타네요. 그래갖고 어차피 뭐 석쇠에 굽는 게나 뭐 이리, 어차피 이리 구나 저리 구나 일단 맛은 있어요. 확실히 이 맛은 있으니까 우리 조카들이 항상 오면 삼촌한테 고기 구워달라 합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네.
네.
아, 근데 인사 안 했는데 인사 못하다. 차렷!
해요.
경례!
네.
자!
자, 이연.
열!
연.
자, 좋습니다.
어, 왼손 들었네.
자, 건배. 자, 자연인! 아니,
가자.
가자.
가자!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가자.
가자! 짧게.
네.
다시. 자연인!
가자.
가자.
아니, 가자! 이게 아니고, 자연인! 가자! 이렇게. 시작!
자연이 가자.
제니, 가자.
그래.
오.
삼촌한테 다 흘리고 말. 짠! 뭐라. 아, 오늘 저녁도 먹었는데 지금 밥을 몇 끼를 먹는 겁니까 도대체? 아.
저희는 새끼인데요.
음.
점심 안 먹었어요, 저희는.
음.
응. 뼈 어디서 봤어요?
아, 뼈 뺐다 밑에. 고기가 확실히 불맛있네. 음. 싱거우면 소금 찍어 먹어요.
음, 이제
아무것도 안 해도 맛있어요. 음. 집에서 먹는 고기가 맛있어. 이 삼촌이 구워주는 고기가 맛있어.
한잔.
음. 자연이 가자 이러면 안 된다. 알았지?
네.
고기 맛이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그냥 맛있다면 사람들이 잘 몰라요. 어떻게 상세히 니, 니 나이에 맞게 딱 설명해봐.
음. 뭔가 속이 엄청 촉촉하고, 음, 상상할 수 없는 맛이에요.
어. 어. 상상할 수 없는 맛. 속이 엄청 촉촉하고 상상할 수 없는 맛이야. 그러면 이 내려올 때마다 이 고기 먹고 싶어? 어? 꼭꼭 씹어 그러면. <laughs> 뼈야 그거 뱉어 삼촌한테.
음.
음, 에이. 자, 성현이는 맛이 어때?
겉바속촉.
겉바속촉야. 아, 속촉.
촉.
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다는 말의 줄임말.
그래, 그래. 자, 이번에는 자연인 가자. 짧게 하자. 됐나?
네.
자, 여러분 이제 마무리할게요. 요 남은 고기는 또 우리 가족들하고 또 한 번 더 맛있게 구워 먹을게요. 자, 여러분 주말에 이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이 아름다운 삶, 이 뭐 그냥 뭐 두말 필요 없습니다. 이 조카들하고 이렇게 고기 맛있게 구워 먹는 삶도요 아름답습니다. 자, 자연인
가자!
가자!
짧게 한 번 더. 자연인!
가자! 가자!
<laughs>
삼촌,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편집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늘 뭐 운동한다는 생각보다는요, 산림욕 하러 왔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한번 산보하듯이 한번 걸어볼게요. 와, 딱 여기가 이 저희 동네 이 솔바지 올라가는 길인데요. 이 저희 동네 솔바지라고 이 소나무가 무성한 곳으로 한번 이 산림욕 하러 갑니다. 아, 좋습니다. 아. 자, 여러분, 이 나무들 보이죠? 소나무가 빽빽이 들어차 있습니다. 아, 몸에 힘이 생기니까요, 얼굴이 밝아집니다. 아, 진짜 어, 에너지가 올라오니까요, 얼굴에서 미소가 띱니다. 아, 역시 이대로의 힘의 원천은요, 체력입니다. 아, 어, 여러분, 지금 고지가요 한 삼백에서 사백 고지 정도는 되거든요. 지금 산 중턱 위로 올라왔습니다. 어, 이대로가 계속 밑에서부터 요렇게 요런 식으로 갈지자로 이 임도를 따라 올라왔기 때문에 이 고도가 좀 높습니다. 자, 동물도 이제 아침 기상을 했습니다. 자, 이대로가 이 산 전체의 기운을 한번 불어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잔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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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발. 여러분, 산뛰기를 할 때는요, 이렇게 잔발 잔발 해가지고 체력을 안배를 잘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이대로 준비됐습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자연인! 가자! 나는 자연인이다!
자, 여러분, 야, 풍광 한번 보십시오. 하, 끝내줍니다. 비록 땡볕이라도요, 지금 산에는 바람이 살랑살랑 불거든요. 와, 경치 죽입니다. 자, 저까지만 가고 돌아서 내려갈게요. 하, 아, 여러분 상쾌합니다. 하, 좋아요. 아, 돌아서 내려가야 되는데 돌아갈 길이 자꾸 먼데 이러면. 자, 여러분, 저는 여기서 유턴해서 내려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번 주도요 이대로 보약 한 그릇 잘 묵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 여러분, 이 경치 이게 뭐 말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야, 이대로가 얼만큼 높은 위치에 올라 있는지 아시겠죠? 자.